이제 제가 뭔가 인간으로서 이제 추구할 수 있는 가장 본질적인 어떤 미션이 뭘까, 이제 이런 것들을 계속 고민을 하다가 이제 과학적 초지능이라는 거를 목표로 개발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예를 들어 알파폴드 같은 거, 그 다음에 사카나 AI나 이제 구글에서 최근에 발표한 AI scientist 계열의 이제 어떤 모델들, 그리고 뭐 라일라 사이언시스라고 하는 이제 또 다른 과학적 초지능을 표방하는 회사들이 있는데, 그런 회사들이 만드는 AI들을 보면은 다 인간 연구자가 활용하는 어떤 도구로서의 AI 모델들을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초지능이라고 표현을 굳이 하는 게 사실 인간의 전혀 아무런 인풋이 없이 아무런 개입이 없이 그 인공지능 스스로 기존에 없던 어떤 새로운 과학적인 발견이나 또 가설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저희는 그런 거를 연구하고 있는 팀입니다.
약관의 나이신데 어떻게 이런 엄청난 문제를 풀어야겠다는 결심을 하셨나요?
보통 이런 질문을 받으면은 저의 인생의 metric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는데,
아, 인생의 metric. 보법이 다른데?
이제 인생을 살면서 나는 어떠한 목적 함수를 최적화하는 방향으로 내 의사결정들을 할 것인가, 약간 이런 고민들을 어렸을 때부터 좀 한 것 같아요.
오영전이 한 번이라도 이런 생각하고 살아본 적 있습니까?
뭐
아니, 이렇게 있는 것처럼 <laughs> 지금 생각하지 말고. 네.
저 없어요.
네. 목적 함수.
그래서 목적 함수의 계열이 크게 두 가지 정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는 행복이라는 최적 함수를 optimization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함수는 어떤 그랜드 미션을 하나 설정해 놓고 그거를 달성하기 위한 어떤 의사결정들을 해나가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소소하게도 행복을 잘 느끼는 사람이어서 이제 제가 흔히 김밥론이라고 비유가 있는데, 제가 만약에 행복이라는 metric을 이제 최적화하기로 결심을 했다고 하면은 저는 다 그만두고 김밥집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 대전제가 뭐냐면은 김밥을 썰면서 절대로 효율적으로 김밥집을 운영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절대로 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를 optimization 하겠다라고 결심하는 순간 결국에는 optimal하지 않다라는 생각에 도달할 것 같고, 그러면 다시 나는 질문으로 이제 회귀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김밥집을 하잖아요.
네.
금방 망해요.
괜찮을 것 같은 게 김밥집은 안 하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그랜드 미션을 쫓겠다라고 했을 때 이 두 가지 metric이 뭐 conflict가 되게 많이 생길 거잖아요.
그럴 수 있죠.
근데 이제 그때마다 둘 중 무언가를 최적화하는 방향으로 의사결정을 하기로 이제 결정을 하고 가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그랜드 미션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굉장히 본질적인 일이어야만 제가 이렇게 선택하는 이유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인간의 지성의 상위 집합을 만들자. 그래서 그걸 이제 슈퍼 인텔리전스라고 저는 정의를 하고 있는데, 그 슈퍼 인텔리전스를 달성하는 게 뭐 그렇다면 이제 인류의 마지막 어떤 지성과 지식을 레버리지한 마지막 발명품이 될 수도 있다. 요거야말로 인간으로서 추구할 수 있는 되게 본질적인 일이 아닐까.